피부관리실을 운영한다면 침대 위생관리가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. 특히 고객과 직접 닿는 비닐 방수 커버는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세균 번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비닐 방수 커버를 오래도록 깨끗하게 유지하는 방법과 올바른 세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방수 커버의 수명을 연장하는 꿀팁까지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피부 미용 침대 비닐 방수 커버가 없으면 침대에 땀 오일 화장품이 묻고 시간이 지나면 세균 번식이 될 수 있습니다. 오염이 쌓이면 고객들이 불쾌감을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위생관리가 필수적입니다. 그래서 비닐 방수 커버는 위생관리의 핵심 아이템입니다. 꼭 올바르게 사용하고 관리해야 합니다. 미용 침대 비닐 방수 커버는 오염 방지, 위생 유지, 내구성 강화, 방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비닐 방수 커버의 올바른 사용법. 비닐 방수 커버를 오래 쓰려면 올바른 사용법이 필요합니다. 침대 크기에 맞는 커버 사용. 너무 크면 주름이 생겨 고객이 불편할 수 있고 너무 작으면 들뜨거나 밀릴 수 있습니다. 적절한 패드 추가 사용. 방수 커버 위에 타올이나 일회용 커버를 추가로 사용하면 오염을 줄이고 청소도 쉬워집니다. 고온 환경 피하기. 뜨거운 열이 가해지면 비닐이 딱딱하게 변형될 수 있습니다. 직사광선이나 뜨거운 난방기기 근처에서 보관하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. 비닐 방수 커버 세척법. 비닐 방수 커버는 일일 세척과 정기 세척으로 관리해야 합니다. 일일 세척 방법. 미온수로 닦기, 중성세제 사용, 완전 건조 후 사용, 주 십이 회 정기 세척 방법, 소독제 분무, 베이킹소다 활용. 세탁기 사용은 권장되지 않습니다. 세탁기에서 강한 회전력으로 인해 비닐이 찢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관리 시 주의사항. 비닐 방수 커버를 오래 사용하려면 몇 가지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. 강한 화학 세제 사용 금지. 염소계 표백제나 강산성 세제는 비닐 코팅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. 직사광선 노출 최소화. 햇빛을 계속 받으면 비닐이 노랗게 변색되거나 경화될 수 있습니다. 뜨거운 물 세척 금지. 너무 뜨거운 물은 비닐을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. 물기 완전 제거. 세척 후 물기가 남아있으면 곰팡이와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. 비닐 방수 커버 수명 연장을 위한 팁. 비닐 방수 커버를 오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. 정기적인 교체. 평균적으로 일 년 사용 후 교체하는 것이 가장 위생적입니다. 보관 시 말아서 보관, 접어서 보관하면 접힌 부분이 갈라질 위험이 있습니다. 부드러운 천이나 패드 사용. 비닐이 직접 마찰되지 않도록 하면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자주 묻는 질문입니다. 냄새 제거는 어떻게 하나요? 베이킹소다를 뿌려둔 후 몇 시간 뒤 닦아내면 효과적입니다. 피부관리실에서 위생관리는 절대 소홀히 할 수 없습니다. 오늘 알려드린 올바른 사용법과 세척법으로 비닐 방수 커버를 더 깨끗하고 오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.